퇴근 후 지친 몸 넷플릭스 켰는데 뭐 볼까 검색 또 검색, 시간만 순삭 안 놔. 웨이브, 디즈니 TV까지 채널은 많은데 볼 게 하나도 없어.
별거 없는데
구독료는 왜 나가니? 칼같이 내 통장 잔고 통장 됐네. 이게 바로 현대인의 스트리밍 지옥인가요?
정말 지옥이야.
차라리 자는 게 이득이겠어.
코골이.
결국은 다시 유튜브 쇼츠나 볼까?
반전.
구독 취소해야 하나? 아까워 볼 거 없는데 구독료는 나가는 기적.
내 돈.
이거 사기 아니냐? 분통 염 M N.